안녕하세요. 하루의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226일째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34장과 35장 말씀입니다. 라기스와 아세가를 제외한 대부분의 성읍들이 바벨론에 의해 점령당하고 있는 그때 하나님께서는 시드기야 왕에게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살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었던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돌이켜보고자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 사람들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의 공격이 멈춘 사이 그들의 마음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남녀 종들을 다시 끌고와 종으로 삼은 것입니다. 이 일로 시드기야 왕과 고관들은 물론 백성들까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지게 할 것이며 바벨론을 다시 불러 유다를 불사르고 황무지가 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심판이 참 무섭고 두렵기만 한데 유다 백성들은 그렇지가 않은가 봅니다 저희도 또 때론 그런 모습이 있는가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통해 전하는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도 꿈쩍하지 않으니 예레미야의 눈물의 기도가 왜 소용이 없었는지 하나님께서 유다를 위해 기도하지 말라고 하신 그 이유를 조금은 알것 같습니다. 한편 35장은 여우야김 왕때의 일로 레갑족속이 등장하는데요. 레갑족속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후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광야 생활을 했고 가난에도 들어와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여전히 광야 생활을 하며 하나님 앞에 경건과 절제의 삶을 산 사람들입니다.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포도주를 대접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선조 유나답의 명령을 지켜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다백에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은 어떤가요? 하나님의 명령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고 듣지도 않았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레갑 족속과 참 비교되죠 제가 뒤늦게 하나님을 만나서인지 어려서부터 하나님 안에서 자란 자녀들을 보면 참 부럽더라고요 저희 자녀들은 물론 다음 세대들이 레갑 자손과 같이 세상의 그 어떤 권유에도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하루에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예레미야 34장과 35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 34장. 바벨론의 누부간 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스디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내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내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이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양하던것 같이 네게 분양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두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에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이 계약에 가담한 구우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후에 그들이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 손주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려 왔거든 너희는 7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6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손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눈 앞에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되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맺었거늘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돌이키고 각기 너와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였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로 삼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지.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줄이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지게 할 것이며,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헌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땅 모든 백성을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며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찾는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살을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제35장 6장 의장시아 왕의 아들 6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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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이에 예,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이탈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었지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세야의 방 위더라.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함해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다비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가베 아들 요나다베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가베 아들 요나다벳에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제 71편 여호와여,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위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길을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의 심민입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이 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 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철 시오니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토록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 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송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 하리이다. 나의 혀도 종일토록 주의 의를 작은 소리로 읍조리오리니 나를 모해하려 하던 자들이 수치와 무한을 당함이니이다.